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정열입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커버를 해드릴 텐데, 제가 저는 일단 이때 매도하지 않고 60일선까지 조정받는 것들 조금 버텨보면서 기다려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모의 계좌를 진행을 하면서 계속 수익률을 비교를 해드리고 시장 대비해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것들을 같이 교육 자료로서 활용을 좀 하고 있는 상태인데, 두산에너빌리티 근데 사실 조금 고민은 계속했어요. 그냥 싹 다 그냥 수익 구간일 때 매도를 해버리고 다시 매집을 할까. 근데 일단 평균 단가가 지금 이 구간보다 16,000원보다 평균 단가가 매수가가 좀 낮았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모의 계좌지만 매수가를 다시 잡을 수는 없을 것 같고, 추후에 또 17,000원 돌파 흐름들을 보여주고 18,000원까지 좀 터치를 해주는 것들을 기다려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의 예상 시나리오는 60일선 지지받고 여기 17,000원 돌파 흐름들을 보여주면은 다시 이 18,000원 부근들까지 터치를 하려고 이제 여기 돌파 시도가 좀 나와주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좀 예상을 해보고 있다, 이렇게 설명 좀 드리기도 했습니다. 일단은 아직까지 18,000원 올라오고 17,000원도 못 뚫은 상태니까 우선은 17,000원을 이전처럼 조정을 받는지 돌파를 해주는지 체크를 좀 해봐야겠죠. 주가 움직임들을 보면서 체크를 해 나가는 겁니다. 자, 일단 60일선에서 주가 하락은 일단 멈추는 분위기에 있습니다. 주가 하락은 좀 멈춘 것 같은데 수급을 보고 하니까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좀 분위기가 싸하게 좀 매도 흐름들을 좀 보여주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근데 저는 사실 뭐 공매도 얘기, 물론 이제 걱정은 많으시겠죠. 공매도도 항상 제가 뭐 몇 차례 누차 말씀드렸지만 수급이라는 거, 이 역시 공매도라는 거, 여기에 우리가 좀 대단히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착각, 뭐 착각이라기보다는 조금 선입견이 좀 있습니다. 공매도의 순기능이 아무리 순기능이 있어요. 공매도의 순기능이 있는데 이거는 거품을 방지를 하고 이게 헤지를 하는 용도거든요. 헤지가 뭐냐면은 0을 만드는 거예요. 0. 0을 만드는 건 안 좋지 않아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주식에서는 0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마이너스가 나더라도 0을 만든다. 플러스는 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주가 하락을 하더라도 이게 플러스가 되면은 이게 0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주가가 올라가면은 수익이죠. 개인 투자자들은 대부분 이래요. 근데 주가가 떨어지면 수익이에요. 똑같이 올라가는데 10개 베팅, 10개 베팅. 그러면 결국에는 0이 되는 거잖아요. 올라가면서 10% 수익이 났다. 떨어지면서 10% 수익이 났다. 물론 10, 10 이렇게 둘 다 베팅을 하면은 둘 다 플러스 10%, 플러스 10% 되겠지만 떨어지는 게 아니고 떨어진다, 올라간다 동시에 할 수가 없잖아요. 둘 중에 하나란 말이죠. 둘 중에 하나. 그러면 떨어지면서 10이 됐고 올라가면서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결국 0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왜 중요하냐. 자산이 많은 사람일수록 안전성이 중요합니다. 우리 연금, 국민연금, 연금을 운용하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의 돈을 운용을 하기 위해서 안전성을 추구를 하는 게 손실을 보지 않고 유지를 하는 게 이자 이상으로의 수익이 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금액이 클수록. 그렇기 때문에 공매도의 순기능, 뭐 물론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공매도가 높으면 무조건 주가는 못 가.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특히 이제 공매도 같은 경우는 제가 외국인이랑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외인이 매도를 하고 공매도가 증가가 된다. 결국 공매도가 증가됐다는 거는 매도를 거는 거잖아요. 매도. 그럼 주가가 떨어지는데 베팅을 하는 겁니다. 근데 외인의 매수를 하고 공매도가 매도 증가된다? 그럼 이게 단기적인 공매도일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외국인 같은 경우는 단기 포지션이 많습니다. 기관이야 뭐 금융투자야 장기 포지션이지만 연기금이야 초장기고 계속 장기고, 외국인은 단기 포지션이 많기 때문에 공매도가 증가가 돼도 수급이 매도를 했다가 매수를 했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 이 정도 매도를 했다가 지금까지 모아온 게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0이 된 건 아니에요. 0이 된 건 아니에요. 모아온 게 있기 때문에 지금 매도를 해도 가지고 있는 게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럼 지금 당장 공매도가 들어오는 게 이게 주가가 완전히 계속 떨어질 것이다, 폭락할 것이다, 오르지 마라, 이런 식으로 공매도가 들어온 게 아니고 단기적인 포지션으로 공매도가 들어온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수급에 대한 부분들은 크게 신경 쓰지 마시라는 거예요. 기업에 대한 내재 가치 결국에는 반영이 되는 것들, 본래의 가치가 중요한 거지. 지금 그런 단기적으로 나를 흔드는 막 주변의 환경들 결국 변한다는 겁니다. 바람이 잠깐 흔들린다고 해서 거기 휩쓸리면 되겠습니까? 안 그래요? 자, 뉴스들이 나왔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사용 후 핵연료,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아직까지 우리가 살짝 이거는 좀 부실하긴 합니다. 사용 후에 핵연료, 원전을 가동을 하면 할수록 핵연료, 사용 후 핵연료가 이 처리가 좀 상당히 곤란해요. 근데 여기에서 금속 저장 용기를 미설계 승인을 획득을 했다. 물론 이제 좋은 소식입니다. 좋은 소식인데 국내에 반영을 하기에는 외국의 수출용이 되겠죠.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이. 일단은 원자력 규제위원회의 설계 승인을 취득을 했다. 등등등등등. 뭐 이거는 그냥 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사용 후 핵 연료는 초기 5년간 물로 채워진 수조에 습식 저장 방식으로 냉각한 후에 외부 용기 혹은 구조물로 옮겨 공기 중에서 냉각시키는 건식 저장 방식으로 보관된다. 사용 후 핵연료 건식 저장에 사용하기 위해 개발됐다. 자, 이게 중요한 이유는 원전 사용량이 점점 증가되고 있습니다. 다른 국가에서도 원전을 폐기를 하지 않고 탈원전을 하지 않고 친원전 정책으로 점점 변화되고 있고 글로벌 수주가 증가될 것으로 장기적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원전의 가동률이 증가될수록 사용 후 핵연료 처리가 굉장히 중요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장기적인 부분으로서 두산에너빌리티의 기술력이 한층 더 증가가 됐고, 또 돈을 벌 수 있는 캐시 카우 역할들을 할 수 있는 제품들, 파이프라인이 증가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중요하죠. 40조 원 규모의 폴란드 퐁드누프 원전 건설 수주가 청신호가 나왔다. 사신 부총리, 퐁드누프 원전, 야, 한국에 100% 줄 테니까 나 좀 믿어줘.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겁니다. 폴란드 사신 부총리 만나서 원전 협력 강화를 제안을 했다. 자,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리고 있는 다보스 포럼에 윤 대통령과 동행을 해서 폴란드, 체코 산업 에너지 분야 장관급 인사들이 양자면담을 갖고 원전 수출, 첨단 산업 분야에 대한 협력을 논의했다. 물론 우리가 알고 있듯이 국가 원전이 아니라 민간 원전을 100% 야, 니네 줄 테니까 믿어, 믿어. 근데 아직까지는 약속일 뿐이에요. 양해각서일 뿐이고 본계약을 체결한 건 아닙니다. 본계약을 체결해야 그게 진짜가 되는 거겠죠. 원전 세일즈를 추진 중인 우리나라는 현재 폴란드와 40조 원 비용이 드는 퐁드누프 원전 개발 참여를 타진 중이다. 지난해 10월 폴란드 정부가 주도하는 원전 수주에는 고배를 마셨지만 폴란드가 추가 계획 중인 2단계 원전 수주가 논의가 오가는 단계다. 야, 첫 번째 1단계는 미국 줬으니까 2단계는 한국 니네 줄게. 서운해하지 마. 방산이랑 같이 협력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다보스 포럼에서 단독 특별 연설에서 탄소 중립을 위해서 원전 기술 필요한 나라들과 협력할 것이다. 이 얘기가 즉 원전 수출할 테니까 우리 기술 사용해, 이 얘기가 되는 거죠. 시공 역량이 세계적이다. 아랍 받지 않느냐. 아랍에서 괜히 이거를 하기 위해서 아랍을 한번 거쳐서 갔다 온 겁니다. 뭐 거기서 또 뭐 이런저런 얘기들이 좀 잡음이 좀 있긴 했지만 어찌됐든 간에. 자, 에너지 안보 강화 핵심 수단 원자력 발전이랑 청정 수소다. 아랍을 방문한 이유가 있죠. 바라카 원전에서 우리 원자력 발전을 시키면서 한국 원전, 한국형 원자로 가동을 하면서 수소도 같이 생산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랍을 방문해서 이런 세계적인 기술력을 한국에서 너네들한테 해줄게, 수주해, 돈 줘, 건설해줄게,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원자력 발전, 청정 수소가 에너지 안보의 핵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 원전 세일즈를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원전을 조금 더 확대할 생각이다. 국내 원전 추가 건설을 할 생각이다. 전 세계와도 원전 수출을 협력한다. 그러니까 이전에 탈원전 할 때는 뭐 굳이 비교를 하는 건 아닌데 말이죠. 이전에 탈원전 할 때는 우리나라 탈원전 하면서 우리나라는 안 쓸 건데 뭐 쓸 국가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라고 한다면, 탄소 중립을 좀 반드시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나라도 좀 쓸 건데 너네도 우리 이런 훌륭한 기술들을 써보지 않겠어? 약간 이렇게 얘기를 한 거다.
우리나라에도 원자력 발전소 이 좋은 기술을 더 추가적으로 할 거다, 이렇게 약간 립서비스를 한 개념이라고 봐요. 사실 우리나라의 국내 원전을 더 짓는 거는 현실적으로는 조금 힘들긴 합니다. 립서비스를 했냐 안 했냐 뭐 그 차이일 뿐이에요. 만약에 더 증가된다라고, 국내에 원전이 더 증가된다라고 하면은 사용 후 핵 연료가 두산에너빌리티 금속 저장 용기가 되겠죠. 자, 결국에는 공매도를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있을까? 수급을 얘네들이 팔든 사든 고민할 필요가 있을까? 시간이 우리 편인데, 바람이 잠깐 분다라고 해도, 태풍이 잠깐 불어닥친다라고 해도, 홍수가 난다라고 해도 그게 평생 바다가 되는 일은 없잖아요. 바람이 잠깐 불고 태풍은 잠깐 지나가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좀 믿음과 끈기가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특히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이라고 하신다면 좀 버틸 수 있는 끈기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좀 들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도 이제 4분기, 이건 좀 살짝 단기적인 요인들이 될 것 같은데 4분기 실적 발표가 좀 예정되어 있죠. 큰 우려만 없다면, 우려만 없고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만 된다면, 더군다나 이 상태에서 수주가 나온다면 충분히 주가는 긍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을 가능성들이 있다라는 것들이죠. 자, 여기서 제가 매수 매도 의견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다기보다는 개인적인 해석들, 개인적인 의견들, 그런 것들을 말씀을 드린 견해를 말씀을 드린 것들이니까 여러분들이 투자에 대한 판단을 좀 더 하기 쉽도록 제 의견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참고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